네, 여론조사를 통해서 민심을 읽어보는 시간, 민심은 숫자다. 이은영 휴먼앤데이터 소장, 또 헬마우스 임경민 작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이동형 작가 휴가 기간입니다.
네.
네, 잘해주십시오.
엄청 안심이 됩니다.
네, 질문을 막 한다고 들었어요.
네. 사실 이제 이동형 작가 같은 경우는 질문지를 거의 무시하기 때문에 저희가 준비를 열심히 하는데 오늘은 또 어떻게 혼쭐이 날까 좀 걱정을 많이 하는데.
네. 네. 저는 지금 목표가 딱 하나입니다. 이
네.
뭐예요?
질문지를 완벽하게 다 소화하고 가야 된다. 한 채 오차도 없이. 왜냐하면 많은 내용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네.
자, 이것부터 여쭙겠습니다. 여야 유력 후보 이재명, 윤석열 지금 가족 리스크 둘 다 있는 상황인데 여론조사 오늘 뭐 한 몇 개씩 떴는 것 같은데 어느 쪽이 좀 더 타격받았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일단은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요.
네.
윤석열 후보 타격이 좀 더 큰 것 같아요. 오늘 이제 MBS랑 그다음에 갤럽이 머니투데이라는 조사 두 가지가 나왔는데 잠깐 소개해드리면 이재명 후보 MBS 조사입니다.
네.
지난 20일에서 22일간 조사를 했고요. 응답률 24.3%고 전화 면접 조사, 가상번호를 이용한 전화 면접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네.
이재명 후보가 35%, 윤석열 후보가 29%로 이게 지난주에 한 번 쉬고 그 전주에 조사를 했었는데요.
아.
2주 전 조사와 비교하면 이재명 후보, 윤석열 후보 둘 다 하락했는데 이재명 후보 3%포인트 하락, 윤석열 후보 7%포인트 하락. 두 후보 간 격차는 6%포인트입니다. 오차범위 이내고요.
아하.
오늘 또 이제 갤럽과 머니투데이 같은 시기에 조사를 했고요. 여기는 가상번호가 아니고 RDD 전화번호를 이용한 조사였습니다.
네.
여기서도 보면 여기는 이제 조금 1, 2가 좀 달라요.
네.
윤석열 후보가 35.2, 이재명 후보가 32.9인데 지난 조사 대비하면 두 후보 다 1.2%포인트, 3.4%포인트 하락을 했고 지난 조사 대비 격차가 조금 더 벌어졌습니다.
네. 네.
0.1%포인트에서 2.3%포인트로 벌어졌는데요.
네.
어쨌든 그 조사 특징을 보면은 MBS를 기준으로 했을 때 윤석열 후보가 20%대로 주저앉았다. 그리고 태도 유보층이 17에서 25%까지 증가했다.
하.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어요.
그냥 이게 뭐 여론조사라는 게 뭐 다 추세를 봐야 되는 거니까 결국은 둘 다 좀 떨어졌는데 윤석열 후보는 더 떨어지고
네. 그렇죠.
그렇죠.
더 떨어진 사람들이 다 어디 가 있냐면 유보층으로 다 모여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짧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사실은 지금 누가 더 못하나 싸움을 하고 있는 셈인데요.
이야. 네. 네.
그러니까 얼마나 실망을 더 줬느냐에 지금 싸움이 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소장님께서 정리를 해주셨지만 윤석열 후보 지지층에서 이제 내려앉은 퍼센테이지가 더 높긴 하지만 그 지지세가 이재명 후보한테 옮겨가지 못하고 유보층으로 이제 빠져나가 버렸다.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지켜보자는 쪽으로 빠졌다는 게 되는 셈이고, 그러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왜 윤석열 후보 쪽이 조금 더 타격을 입었느냐라는 걸 이제 검증을 해보자면 MBS에서 이제 오늘 조사한 것 중에 후보자 가족 검증이 필요하냐 여부를 이제 조사를 했습니다.
그렇죠. 아하. 네.
근데 대통령의 위상을 고려할 때 후보자 가족의 검증은 당연하다라는 여론이 68%로 검증하는 거 부적절하다는 여론 28%에 비하면 두 배가 넘는 훌쩍 넘는.
상당히 높네요. 검증 무조건 해야 된다 이거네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NBS만 이렇게 나온 게 아니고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다른 여론조사 기관들에서도 비슷한 조사를 했는데 일관되게 압도적으로 높은 비율이 나왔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후보자의 가족들도 검증을 해야 되는데 둘 다 지난주부터 발생했었던 김건희 씨 배우자 이슈가 있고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이제 아들과 관련된 이슈가 있는데 왜 타격은 윤석열 후보가 더 많이 입느냐?
네.
그건 이제 사실 이제 지난 시간에 저희도 한번 정리를 해드렸지만 배우자 김건희 씨의 이슈 같은 경우는 윤석열 후보가 내세워왔던 뭐 공정이나 상식이라는 어떤 본질적 가치와 직접 충돌하는 이슈가 돼버렸다라는 거고, 이재명 후보의 아들 이슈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이 저지른 잘못이 아닌데다가 이재명 후보의 본질적 가치와 충돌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사과를 빠르게 하면서 수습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타격의 깊이가 좀 다르다.
네. 네.
이런 정도로 정리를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살짝 덧붙이면요. 그 윤석열 후보 하락폭이 가장 큰 곳은 50대와 충청권이었어요.
아하.
이재명 후보의 하락폭이 큰 곳은 30대와 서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이재명 후보가 좀 지지가 상승한 데가 있어요.
아. 어디죠?
어디냐면 70대. 70대가 20에서 24%로 상승을 해서 네.
하하. 70대가 예.
그래서 아무래도 그 배우자 리스크가 이재명 후보 쪽으로 지지를 다른 데는 다 변동이 없는데 요 70대만 살짝 있었습니다.
결국 지금 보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공정과 상식 얘기를 하셨는데 윤석열 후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영부인 뭐 없애겠다, 제2부속실 없애겠다고 하는데 이런 건 어떻게 보세요?
지금 뭐 여론에서 받아들이는 걸로는 그 자체가 흐름을 바꿀 수 있을 정도의 카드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하. 네.
제가 이제 조금 전에 이제 본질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영부인 제도의 폐지를 검토하겠다라는 의견도 사실은 본질은 아니라는 게 이제 문제인 거죠.
네.
김건희 씨가 갖고 있었던 의혹들이라는 게 허위 이력, 그 경력 부풀리기 이런 문제에 대해서 답변하라라는 게 여론의 요구인데 그거에 대한 답변을 피하기 위해서 그럼 격을 낮추는 방식으로 영부인을 하지 않고 그냥 배우자로 남는 방식을 취하겠다라는 건 답변을 회피하는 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지지율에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는 걸 테고요.
네. 그렇죠.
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디서 좀 타격을 입었느냐를 생각을 해보면 다시 20대 쪽을 좀 돌아보게 됩니다. 이 김건희 씨 이슈에 대해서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는 세대인데 NBS 조사 기준으로 보면은 지난주하고 지난번 조사하고 비교해 봤을 때 20대 지지율이 두 후보 간에 역전이 됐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이제 오차범위 내긴 하지만 이재명 후보가 앞서는 결과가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근래에는 거의 없었던 결과인 거고요.
네긴 하지만,
그건 이제 김건희 씨의 이슈가 그만큼 20대 공정 여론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아하.
또 하나 좀 관심 있게 볼 만한 것이 2030들이 이제 지지 강도 측면을 조사했을 때도 앞으로 계속 지지할 것이다 라는 계층이 대폭 상승을 했습니다.
뭐죠?
20대 같은 경우는 지난 조사에서 31%였던 게 이번에 40%로, 30대는 48%였던 게 53%로 갑자기 확 뛰었습니다.
아. 아. 단단해지네요.
그러니까 이 표심을 굳히고 있다는 건데 거꾸로 50대 이상은 계속 지지할 것이다 층이 대폭 하락을 했습니다.
단단해지네요. 예. 아. 아.
50대는 87% 지난 조사에서 60대는 86%였는데 둘 다 81%로 떨어졌습니다.
예. 왜 그렇죠?
지지 강도가 약해진다는 거는 특히 이제 이 고연령층은 아무래도 윤석열 후보의 지지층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거기서 유보층으로 빠져나간 비율이 그만큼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윤석열 후보한테 안 좋은 소재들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이은영 소장님, 지금 이준석 대표 나가서 윤핵관 얘기도 있고 그래서 상황이 진짜 국민이 안 좋아 보이는데 어쨌든 간 이런 수습 국면 또 다음 주나 뭐 지지율 조사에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영향이 계속 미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배우자 리스크도 정리가 안 됐고, 예, 지금 그 선대위 리스크도 결론이 지금 정리가 안 됐습니다.
네. 안 되고 있고.
그래서 윤핵관이 아직 살아있고, 오늘 그 이준석 당대표 메시지를 보면은 결국 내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건 그 윤핵관이 아직 있기 때문이다.
네. 그 얘기를 본인이 직접 해버렸어요.
직접 했어요.
예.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제 이준석 대표가 왜 저럴까에 의견이 분분했고 신지의 영입 때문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지만 그게 아니고 윤핵관이 있다.
네.
그리고 그거와 관련해서 윤 후보 지지 하락 중에서 20대가 거의 10%포인트 빠졌거든요.
네네.
물론 아까 50대도 빠졌지만 이 지지층을 복구하지 못하면 이 결국 책임은 후보 책임이다. <laughs> 이준석 대표 말한 게 실현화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네.
자, 국민의힘 얘기를 좀 했고요. 좀 민주당 얘기도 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도 뭐 좋지 않은 이슈들이 있어요. 대장동 이슈에 발목을 잡힌 모양새인데 유한기 본부장 이어서 김문기 처장 역시 또 극단적 선택을 하면서 야권 공세가 세지는데 일단은 이 후보도 뭐 답답하다고 하는데 이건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네. 지금 뭐 빠져나가지 못하는 국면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셈인 것 같습니다.
네.
뭐 지난주에는 김건희 씨 관련된 이슈가 터졌을 때 이재명 후보한테는 이제 아들 악재가 터져서 그게 이제 중화되는 효과가 있었고, 이번에도 계속 이제 윤석열 후보의 뭐 말실수라든지 김건희 씨 관련된 건이 이어지고 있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비슷한 악재, 대장동 관련된 이슈가 끊기지 않고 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특검 관련해 가지고 여야가 지금 국회에서 논의를 하고 있는데 거의 진척이 안 되고 있는 상황.
그렇죠.
그러니까 이 뭐 이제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이걸 정리하려면 결국은 특검을 통해서 뭔가 정리되는 모양새를 갖추기는 해야 되는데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까지 특검 범위를 넓힐 수 있느냐를 가지고 이제 뭐 여당 원내 지도부에서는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당장은 그 고리를 이제 끊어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
네.
이제 이런 측면을 좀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이은영 소장님께 요걸 여쭤보겠습니다.
네.
우리 지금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문재인 정부하고 차별화 기치를 내세우면서 중과세, 중과 유예하겠다라고 하는데 좀 속도 조절론이라고 지금 대선 후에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네. 네. 예. 예.
그러면 또 특히 서울 같은 경우 수도권 민심이 이 부동산에 왔다 갔다 하는 게 많은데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지금 서울 지지도를 보면은 이재명 후보가 사실 이게 좀 많이 좀 복구가 안 되고 있어요.
네. 네.
다 거의 한 30% 초반대, 윤석열 후보는 30% 중후반대거든요.
네.
그래서 이 서울 이제 표심 공략을 위해서 이런 그 것들을 부동산 관련한 것들을 통한 차별화, 유연한 차별화를 하고 있는데 아직 좀 체감되지 않는 면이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하신 이제 특검도 사실 서울 같은 경우는 정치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이슈가 될 수 있는데 특검 관련한 여론이 이제 특검 하자라는 게 지난 10월 정도면 60% 정도.
그렇죠. 네.
근데 최근에 이제 MBN이 RN서치에 조사해서 12월 14, 15일 날 조사한 거에 보면 특검이 부진한 이유가 왜 그런 거냐. 이재명 후보 책임이다가 44, 윤석열 후보 책임이다가 29.9, 둘 다 책임이다 16.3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이 이슈와 관련해서 국민의힘 쪽이 전혀 불리하지 않게 지금 여론 지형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특검을 좀 적극적이고 주도적으로 하는 게 좋겠다.
네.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알겠습니다.
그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지지부진하게 끌고 가기만 해도 유리한.
유리하다고 생각하는데 뭐 여론 지형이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좀 주도적으로 좀 빨리 해라.
네.
아하.
저는 그게 좀 국민의힘에게는 더 유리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유리할 것이다.
네.
자, 코로나 상황도 한번 짚어보죠. 지금 대선 변수로 부상한 상황으로 보이는데 일단은 뭐 집권 여당인 이재명 후보가 악재일 것 같은데 또 자영업자 지지율 추이를 보면 뭐 정확하게 분석이 제대로 안 되는 것 같기도 한데
네.
예.
일단 어떨까요? 자영업자가 봤을 때는 코로나 상황이 안 좋을 것 같기도 한데.
그렇죠.
네.
영향은 안 좋게 미치는데 이 자영업층이 지금 현재로는 윤석열 후보 지지가 조금 더 높아요.
네. 네.
근데 조사마다 조금씩 요새 이제 차이가 좀 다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그 이제 손실보상 지원이라든지 재난지원 관련한 메시지를 내면서 여기가 이제 조금 반응을 하고 있다. 그렇지만 아직은 자영업층은 윤석열 후보 쪽이 조금 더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토론회 자영업자 대상 토론회 지금 윤석열 후보가 참여를 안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안 가고 이재명 후보만 참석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뭐 직접적인 표심에 영향을 주지는 않겠지만 지속적으로 계속 이제 자영업자들의 요구를 듣는 자리에 불참을 하게 되면 표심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부분 보실 때 좀 같이 보실 게 코로나 대응을 정부가 잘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여론 지표가 이제 계속 좀 올라가고 있는 양상이긴 한데요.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이제 뉴스를 같이 좀 크로스로 보실 필요가 있는 것이 이제 국민들도 대체로 다른 나라들하고 같이 비교를 해봤을 때 오미크론 같은 변수가 생기면서 코로나 대응이 쉽지 않아지고 있다는 거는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확진자 숫자가 늘어난다든지 사망자 추이가 안 좋다든지 이런 부분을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해주는데 여론 같은 경우도 지금 여론이 악화되고 있는 핵심에는 소장님께서 짚어주신 것처럼 자영업자에 대한 지원책을 정부가 적극적으로 쓰지 않고 있다라는 그 부분에 대한 이제 비토 정서가 굉장히 좀 강하다는 거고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이제 윤석열 후보보다도 오히려 이제 이재명 후보 쪽이 그쪽에는 더 이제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거라서 장기적으로는 그게 또 영향을 미칠 거고요.
네. 네.
코로나 대응이라든지 자영업자 지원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결국은 후보가 얼마나 유능하냐 하는 지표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하. 네.
JTBC가 이제 글로벌 리서치의 조사 의뢰해서 12월 17일부터 19일까지 했었던 여론조사를 보면 거기에 이제 본인의 지지 여부와 관계없이 각각 후보가 전반적으로 선거운동을 잘하고 있다고 보느냐.
예.
이걸 조사한 경우가 있습니다. 뭐 선거운동이라는 건 종합적이긴 하지만 어쨌든 여기서 긍정 지표가 이재명 후보가 훨씬 높게 나옵니다.
네.
59%를 넘게 60% 가까이 나오고요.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긍정 지표가 이제 긍정적인 응답이 38%, 부정적인 응답이 56.5%니까 선거운동 자체로는 이재명 후보가 더 잘하고 있다.
네.
그러니까 어떤 유능한 이미지 측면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여전히 우위를 가져가고 있는 거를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오늘 이제 MBS 조사에서도 이제 비슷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뭐 이거는 이제 MBS에서만 그렇게 나온 게 아니고 대체로 여론조사에서 대부분 그렇게 나왔긴 하지만
네.
후보를 지지할 때 어떤 걸 가장 큰 이유로 꼽느냐를 봤더니 윤석열 후보는 정권 교체를 위해서 지지한다가 69%가 나왔습니다.
뭐 그 정권 교체.
네.
거의 압도적, 거의 유일한 이유라고 이제
그렇죠.
<laughs> 그렇죠.
꼽은 셈이고,
네.
어허.
후보 개인의 자질과 능력이 뛰어나서라는 응답은 8%밖에 안 나왔습니다.
8%요?
8%.
예.
사실상 거기선 기대를 안 한다는 얘기죠.
네.
네.
반면에 후보 개인의 자질과 능력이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44%, 이게 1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측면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봐야 자영업자에 대한 여론 혹은 뭐 코로나 대응에 대한 여론이 움직이는 거를 이제 크로스로 보실 수 있을 것 같다.
44%.
이제 이런 정도입니다.
예.
이야.
짧게 덧붙이면 자영업자 관련한 이슈는 사실 이제 그 김종인 총괄 선대위원장이 먼저 던졌어요.
네네. 음.
100조를 지원하자. 근데 여기서 이제 논의가 더 진척이 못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국민의힘이 지금 이렇게 아젠다를 먼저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논의 진척이 안 되는 거는 선대위 문제가 지금 해결되지 않기 때문이다.
음흠.
이재명 후보가 그걸 이게 빨리 받았는데 논의가 진척이 안 되니까 결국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지금 자영업자 표심이 상당히 좀 그 후보 지지율에 막판에 미칠 영향은 좀 클 거로 좀 보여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것도 좀 잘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뭐 이재명 후보도 마찬가지고 윤석열 후보도 마찬가지고 자영업자 특히 손실보상이나 이런 얘기가 끝까지 나오겠네요.
예, 양쪽 다 똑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 제일 불만이 높은 층이 이쪽이거든요.
그렇죠.
예.
뭐 지금 집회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그렇죠.
그렇죠.
상황이고요. 자, 인재영입 얘기도 좀 해보시죠. 인재영입 여야 모두 하고 있는데 민주당은 TK의 보수 원로죠. 박창달 전 의원이 오셨고 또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신지혜 대표, 뭐 이수정 뭐 교수 등등인데 인재영입 관련된 논란 두 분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어떻습니까?
지금 뭐 인재 영입과 관련한 여론으로 보면 국민의힘 쪽의 마이너스가 좀 더 커 보입니다.
네. 박창달 전 의원은 좀 임팩트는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시간도 상당히 좀 지났고요.
네, 좀 많이 지났고요.
뭐 이제 한 달여가 이제 지났기 때문에 그것도 그렇고, 그 민주당도 이제 초기에는 상임선대위원장으로 이제 조동연 교수를 영입을 했다가 실패를 한 이후에 인재 영입 자체에 이제 크게 포커스를 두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실패했죠. 네.
근데 지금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노재승 전 선대위원장이 한번 이제 크게 한번 실패를 했었고, 그 전에 이제 함익병 씨를 이제 선임을 했다가 바로 이제 취소하는 일이 있었고, 이어서 이제 이수정 교수를 이제 영입을 했는데 당내 지지층하고의 어떤 갈등, 그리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가 반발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주 들어서 신지혜 전 녹색당 공동위원장을 영입한 게 제가 봤을 때는 국민의힘 내부에서 평가하는 거에 비해서 2030 여론에 상당한 영향을 끼칠 것이다.
아, 이 부분이 신지혜 대표 영입이 아주 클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오히려 뭐 초기이기 때문에 여론에 다 반영이 되지 않고 있는데, 특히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온라인 커뮤니티들에서 어떤 식으로 흐름이 흘러가는지를 좀 관심 있게 보는데, 신지혜 전 대표의 영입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는 특히 2030 남성층이 두껍게 있습니다.
네. 네.
그동안에 이제 이준석 대표의 가장 강력한 지지 세력이었던 뭐 예를 들면 이제 펨코라든지 혹은 뭐 엠팍이라든지 이제 이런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반발이 강하게 나오고 있고, 이것 때문에 윤석열 후보에 대한 지지를 철회할 수 있다라는 움직임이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아마 좀 예의주시를 해야 될 텐데, 단순히 신지혜 대표가 페미니즘을 상징하는 인물이라서만이 아닙니다.
네. 네. 아하.
영입되고 나서의 행보가 영입했었던 취지에 맞춰서 이제 후보한테 플러스가 되고 있느냐를 같이 봐야 되는데, 지금 영입된 이후에 내놓고 있는 발언들은 기존의 신지혜가 갖고 있던 페미니스트로서의 어떤 브랜드에 맞지 않는 얘기들, 굉장히 기존 정당의 영합적인 발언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만 하더라도 윤석열 후보의 그 소위 말하는 이제 극빈층이 자유를 잘 모른다는 발언을 아주 단순하게 옹호하는, 내용을 잘 보면 맞는 말이라서 나는 오히려 지지하길 잘했다고 생각한다, 이런 식의 발언을 인터뷰에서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사실 그거는 젊은 페미니스트 정치인에게 기대하는 방향이 아니기 때문에 영입의 효과를 오히려 까먹을 수 있다.
아하. 아. 까먹고 있다.
네, 이런 부분을 좀 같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저도 짧게 덧붙이면 그 신지혜 대표는 이제 그 당내에 그 이제 국민의힘 내부에 지지를 했던 20대 남성층도 이탈을 가져오고 사실 또 그 신지혜 대표와 관련해서 20대 여성층도 실망을 많이 했거든요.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20대 부동층이 39%까지 지금 증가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 국민의힘에서 확장 전략이라고 하긴 했는데 과연 이게 당 지지 후보 지지율에 도움이 될 것인지 그거는 이준석 당대표 문제와 연동이 되어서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좀 전에 김재섭 위원장이 얘기했던 것처럼 1 더하기 1이 2가 안 되는 경우가 지금 되는 수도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있다. 뭐 당내 사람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막말 얘기도 한번 얘기를 해보죠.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 지금 말했던 극빈층 얘기, 또 자유 뭐 아니면 민주화 얘기 등등으로 또 20대한테 좀 안 먹힐 것 같아요. 앱, 구직 앱 얘기도 좀 그럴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또 이제 민주당도 마찬가지.
<laughs>
송영길 대표가 반말 얘기를 했어요. 아내가 남편한테 반말하니까 이거 뭐 크게 큰일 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일단 이런 막말 아니면 구설 이런 것들이 지지율에 영향이 많겠죠?
많을 것 같은데 그거에 비하면 지지율이 좀 많이 안 빠져요.
네.
다음 주에 반영이 될지 모르겠는데 윤석열 후보가 구설 윤석열이라고도 우스갯소리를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더 이상 이제 막말을 하는 거 인식이 막말이 아니고 인식이 좀 다른 거죠. 그거에 대해서는 더 이상 그게 표심이 아주 이렇게 뭐 영향을 크게 줄 요인은 아니지만 계속 이런 식의 그 다른 인식, 그 유권자들과 다른 인식을 보여주니까 지금 70대에서도 흔들리는 게 나타나는 거고 그렇습니다.
네. 70대. 네.
그리고 송영길 대표 같은 경우도 그러면은 뭐 남편에게 존댓말을 하냐 이런 얘기가 나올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좀 말을 할 때 좀 핵심적인 것만 하지 그 나는 사족을 붙이지 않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양쪽 다 이게 굉장히 그 민감한 상황이니까 사족에 더 포커싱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주의할 필요는 있다.
그렇죠. 할 말만 하지 그래요. 예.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뭐 소장님 말씀하신 거에 이제 하나 덧붙여서 보자면
네.
네.
다만 이제 영향력 측면에서는 후보 본인이 하는 논란과 대표가 한 발 비껴 있으니까 송영길 대표가 하는 논란의 이제 어떤 파급력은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문제보다도 너무 잦고 많고 굉장히 본질적이라는 부분이 좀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파급력이 차이 나겠죠, 당연히. 예. 아.
오늘 이제 했었던 발언만 하더라도 80년대에 민주화 운동 하신 분들이 있지만 그분들이 자유민주주의 정신에 따라서 한 게 아니고 어디 외국에서 수입해온 이념에 사로잡혀서 민주화 운동을 했다.
네.
이 발언의 맥락은 사실은 80년대 후반, 90년대에 걸쳐서 계속해서 이야기가 되어왔었던 소위 이제 NL 운동권 내지는 이제 뭐 주사파 문제와 연결돼 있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런데 그게 이제 표출돼서 발언으로 나올 때는 마치 민주화 운동이 어떤 다른 목적을 갖고 있었던 것처럼 물론 이제 진중권 전 교수를 비롯해서 소위 이제 PD 운동권 출신들이 지속적으로 얘기해 왔었던 거는 86 운동권들이 했었던 건 민주화 운동이 아니라 사회주의 혁명이다라는 식의 발언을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이른바 NL 쪽. 예.
이제 2019년부터 사실은 지속적으로 해왔어요. 이제 진중권 전 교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얘기들을 문재인 정권과 연결을 지어서 문재인 정권은 뭐 86 정권이기 때문에 사실상 같은 목적을 공유한다.
네. 네.
이제 이런 식의 발언을 했는데 아마 윤석열 후보도 그 연장선상에서 이제 비슷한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하려고 했는데, 예, 안
그죠. <laughs> 핀트가 잘 안 맞았다고 할까요?
예, 뭔가 좀 잘 안 맞았어요.
맞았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비판받을 수 있는 게 민주화운동이라는 게 86들만 했던 게 아니고 86세대만 했던 게
아하. 다 했죠.
그렇죠.
아니고 넥타이 부대로 대표되는 일반 시민들의 강렬한 열망을 통해서
그렇죠. 네.
그렇죠.
그 희생과 뭐 어떤 운동 위에 이제 서게 된 거고.
그게 1987년인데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헌법 체계 자체가 이제 87년 체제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윤석열 후보가 굉장히 크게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젊은 보수들은 이 문제에 굉장히 예민합니다.
어허.
보수적이라고 했을 때 2015년에 박근혜 정부가 크게 실패했던 게 소위 말하는 국정교과서 논란이에요.
네.
역사 수정주의 논란으로 번졌었고 건국절 논란으로 번졌었는데 젊은 보수층 20대 30대가 소위 이 대한민국의 역사적 그 프라이드, 자존심, 자부심을 건드린다라고 반응을 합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이번에 이제 SBS 디즈니 플러스에서 방영되고 있는 JTBC의 설강화 같은
설강화. 네.
설강화라는,
것도 젊은 층이 더 강렬하게 반발하는 게 그런 부분인데 이 부분을 오해해서 젊은 보수는 우리 쪽 편을 들어줄 거야라고 착각을 하게 되면 2030의 지지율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
네. 안 된다는 거죠.
네, 짧게 덧붙이면 네, 지난 조사 대비 윤석열 후보가 흔들리지 않은 연령층이 60대였거든요.
네, 한 30초 남았습니다. 네. 네.
근데 오늘 이 발언, 극빈층의 자유 발언과 그 민주화 관련한 발언은 여기 60대를 흔들 수 있어요.
이거 70대입니까? 이게 영향이? 60대 흔들 수 있다, 이것도.
60대가 지금 민주화 세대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이 발언 하나하나에 신중을 기해야 된다.
아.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아. 네.
전 연령 전 지역 다 떨어졌는데 60대만 윤석열 후보 지지가 안 빠졌거든요.
안 빠졌는데 이게 60대 영향이 미칠 수 있다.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아하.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헬마우스 임경윤 작가, 이은영 휴먼앤데이터 소장이었습니다.